점선띠 날파리가 떠다니는 증상 비문증, 유리체 혼탁을 비문증이라고 합니다. 수정체 혼탁을 백내장이라고 합니다. 어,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사이가 되면 노안이 수정체 오게 되고, 노안이 진행되면서 백내장이 오게 되고, 수정체 바로 옆에 있는 유리체가 혼탁해지면서 비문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 심하면 어, 또 황반변성, 사십 대 이후에 노폐물 드루젠이라는 단백질 찌꺼기가 나가지 못하고 동맥혈관에 쌓이게 되면 황반변성이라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황반변성. 그리고 황반변성 다 노화로 인한 건데 근본 원인은 혈류순환의 장애, 동맥에 찌꺼기가 쌓이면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는 것. 또 동맥에 찌꺼기가 왜 쌓이냐면 찌꺼기와 이산화탄소가 정맥을 통해서 배출이 돼야 되는데 배출이 되지 않으면서 동맥에 노폐물이 쌓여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산소 영양분이 조직과 신경세포에 영양분이 공급이 안 되면서 황반부에는 황반부 시신경 위축 증상인 황반 변성이 오게 되고, 수정체에는 단백질 산화가 이루어지면서 단백질이 변성돼가는 백내장이 오게 되고, 유리체에는 유리체 혼탁, 유리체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서 유리체 혼탁이 오게 됩니다. 결국 핵심은 혈류순환을 잘 시켜주는 겁니다. 혈류순환을 잘 시키기 위해서 따뜻한 물을 먹는 거, 유산소 운동을 하는 거, 충분히 잠을 자는 거, 또 피가 되는 음식을 질과 양을 중요하게 여기는 겁니다. 팔십 퍼센트만 먹고 익힌 음식, 발효 음식, 숙성된 음식, 유산균이 많은 음식을 먹는 거. 피가, 우리가 먹는 피가 내가 고급 휘발유를 만들 건지 저급 휘발유를 만들 건지 보통 휘발유를 만들 건지 내가 먹는 음식에 의해서 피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내가 먹는 음식이 피고 내가 먹는 생각이 피가 되는 겁니다. 시력을 살리는 한의학 눈사랑한의원입니다.